중고차의 기준을 바꾸다 구해줘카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해줘카즈 대표 손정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구해줘카즈 인증 중고차 한 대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뒤에 보이시는 이 차량은 패밀리카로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1,000만원대 SUV 차량입니다. 차량 스펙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뉴쏘렌토 디젤 2.0 4륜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의 차량입니다. 2015년식이고 88,460km가량 주행을 했는데요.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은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 차량입니다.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탑재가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 구해줘카즈에서 직접 매입을 해서 차량 전체적인 상태를 다 살펴봤는데요. 저희 시청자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려도 될 정도의 컨디션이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외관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전차주분께서 정말 병적 관리를 했기 때문에 내 외관 상태가 굉장히 준수한 상태이고, 타이어 트레드 또한 70% 정도 남아있고 전반적으로 지금 소모품 관리 상태가 좋아서 엔진 오일 정도만 교체를 하고 타시면 큰 무리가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디젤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정숙한 소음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마 차량 직접 보신다면 조금 더 만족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차량 내외관 같이 살펴보셨는데요. 올뉴 쏘렌토 차량에 관심이 있던 분들이라면 저희 영상 보시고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다시 한번 자세하게 상담을 드릴 예정이고요. 옆쪽으로 차량 스펙 한번 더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정말 가성비가 좋은 이유가 신차가가 3,750만 원 가량 했던 차량인데요. 무려 2천만 원이 감가된 1,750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키로수도 10만 킬로가 넘지 않았고 정말 관리 상태가 준수하기 때문에 패밀리카로는 정말 손색이 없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구해줘카즈에서는 항상 좋은 차량들을 시청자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구해줘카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시면 고객님이 원하시는 차량 나올 수도 있습니다. 끝까지 응원해 주시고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번에도 좋은 차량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해줘카즈 손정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너의 곁에 서서 너의 선택을 응원할게. 구해줘카즈와 함께하는 순간 네가 원하는 차를 찾아줄게. 신뢰와 열정으로 너를 지켜줄게. 중고차 구해줘카즈.